본인 자기소개서 너무 잘 썼다고.
저는 근데 진짜 이 조회수가 폭발한다면 얼마든지 제 자기소개서를 일정 부분을 좀 공개할 의향이 있어요.
공개할 거야? 어.
그냥. 안녕하세요, 장예원입니다. 제가 정말 많이 받은 질문 중에 하나가 면접 잘 보는 방법, 그리고 자기소개서 좀 어떻게 하면 잘 쓸 수 있느냐라는 질문들을 취업 준비생 그리고 또 아나운서 준비생들에게 정말 많이 받았어요. 그래서 오늘 강아지 친구들이 많아요. 삑삑 소리가 날 수 있다라는 점, 세 마리가 있기 때문에 좀 고민을 많이 해서 자기소개서 쓰는 꿀팁을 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아나운서 시험을 볼 때 6, 7차 정도의 전형이 있는데 대부분의 친구들이 자기소개서는 1차이기 때문에 1차에서만 잘 통과하면 끝이다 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많은데, 아나운서뿐만 아니라 기업에 취직을 할 때에도 매 전형에서 자기소개서를 토대로 질문을 하기 때문에 저는 정말 꼼꼼하고 최선을 다해서 써야 되는 게 자기소개서라고 생각을 해요. 한 3가지 정도 팁을 드릴까 합니다. 10가지의 그런 활동들, 스펙을 나열하기보다는 저는 한 가지 경험을 좀 구체적으로 깊이 있게 얘기하는 게 맞다. 남들이 쓰는 경험은 의미가 없어요. 그렇기 때문에 똑같은 경험을 하더라도 나만의 특별한 사례라고 할까요? 그런 에피소드, 일화를 좀 남겨주시는 것이 더 임팩트가 있다. 예를 들면 어떤 대외 활동을 했는데 거기서 만난 사람과의 에피소드를 좀 더 구체적으로 쓰는 거죠. 이러이러한 트러블이 있었는데 나는 이러이렇게 극복을 했고 어떤 교훈을 얻었다. 이런 식으로 좀 더 남들과 똑같은 경험을 하더라도 나만의 차별화된 에피소드를 쓰는 게 중요합니다.
자등. 자등이야, 자등. 자연스러운 등장.
<laughs> 자등, 자등. 또 자기소개서를 많이 써보셨잖아요.
<clears throat> 네.
스포츠 아나운서도 했고 기상캐스터도 했고 그리고 지금 프리랜서로 하고 있기 때문에 자기소개서 팁을 하나 알려주시죠.
본인이 잘 해왔던 거, 잘할 수 있는 걸 쓰는 것까진 좋아요. 근데 이제 그거를 어떻게 연결시키느냐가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. 가령 내가 뭐 이러이러한 걸 해봤는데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내가 이걸 해서 잘났어요 이게 아니라 이 경험을 가지고 이 회사에서는 이런 역할을 제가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혹은 이런 역할을 하고 싶어요. 로 연결을 지으면 보는 입장에서 아, 얘가 이런 경험을 쌓았으니 뽑았을 때 우리 회사에서 이런 걸 잘할 수 있겠구나. 약간 이런 느낌을 주는 게 굉장히 중요하지 않을까. 그리고 저는 경험상으로 봤을 때 결국 차수가 나중에 올라가서 면접을 하게 되면 모든 질문이 자기소개서를 바탕으로 나오는 걸 저는 느꼈거든요. 그래서 유독 자기가 강조하고 싶은 얘기가 있다거나 이쪽으로는 내가 얘기해도 좀 자신이 있다라는 부분을 자소서에 많이 어필을 하면 나중에 면접 때 그에 대한 얘기를 질문을 받을 수 있어 좀 유리해지지 않을까 싶어요. 거짓으로 쓰는 경우도 있잖아요. 본인을 어필하기 위해서. 근데 그렇게 했을 경우는 결국 나중에 면접에 갔을 때 탄로가 나더라고. 그 대화로서 하다 보면 아, 이 친구가 이걸 좀 과장되게 썼구나. 그럼 오히려 그게 마이너스여서 좀 담백하더라도 내가 하고 싶은 얘기들을 좀 심플하게 적는 게 굉장히 중요하지 않을까?
저는 최대한 많은 사람들에게 좀 보여주라 라고 얘기를 해요.
음,
저도 제 자기소개서를 교수님들 한 5, 6분에게 계속 보여드리고 피드백을 받고 다시 첨삭하고 이 과정을 반복했거든요. 사실 자기소개서 보여주기 진짜 부끄럽지만 그래도 그 과정은 많이 거칠수록 좋다.
시간.
그 자기소개서를 이왕이면 모두가 깨어있는 시간에 써야 된다. 왜냐면 우리가 SNS를 새벽에 좀 끄적이다가 자고 일어나면 후회하고 이불킥하는 <laughs> 경우가 너무나 많잖아요.
후회하죠.
그런 것처럼 자기소개서를 새벽에 쓰다 보면 정말 내 과거에 그런 힘들었던 경험부터, 그쵸?
그 지나간 인생을 돌아보면서 너무 과해질 수 있어.
이게 정답이 아닐 수 있어요. 생각하는 것들이 다 다를 수 있기 때문에. 그렇지만 취준생들이 자기소개서 쓰는데 팁이 좀 됐으면 좋겠고, 혹시나 좀 더 구체적으로 이런 것들이 궁금하다 하시는 것들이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저희가 또 다시 한번 영상을 좀 구성해 보도록 할게요. 만약에 많지 않으면 제가 <laughs> 댓글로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. 근데 그 예원 씨 같은 경우는 본인 자기소개서 너무 잘 썼다고.
저는 진짜 잘 썼어요.
진짜 지금까지도 자기소개서에 스스로 감탄하는 사람이거든요.
아니, 최근에 퇴사를 하면서 이제 그 파일들을 쫙 정리하는데 자기소개서를 발견한 거야.
그 너무 잘 썼어?
<gasps> 근데 다시 봤는데, 아, 이래서 뽑혔구나.
어, 그거 <laughs> 뭐래?
<laughs> 뭐 침을.
아, 미안합니다.
진짜. 저는 근데 진짜 이 조회수가 폭발한다면 얼마든지 제 자기소개서를 일정 부분을 좀 공개할 의향이 있어요.
공개할 거야? 어.
그냥
저희 그러면 다음에는 아무래도 면접을 굉장히 많이 본 사람들이기 때문에 면접 잘 보는 법 이런 거 하나 할까요?
진짜 많이 봤지. 이 자기소개서가 잘 돼야 <laughs> 면접보는 영상이 나올 수 있지 않을까.
그러네요. 네.
어쨌든 궁금한 점 남겨주시면 저도 또 최대한 성심성의껏 알려드릴게요.
네.
취업 성공하세요.
안녕.
왜냐면 <laughs> 그 자기소개서, 저희 집에 지금 강아지가 3마리가 있어가지고 정신이 없네요. <laughs> 을 나열하기보다는 <laughs> 야, 너 빠져. <laughs> 야, 너 빠져. 아, 진짜. 경험을 나열하기보다는 한 가지 경험을 좀 구체적으로. <laughs>
빠져, 빠져. 빠져.
야, 거의 뭐.
야, 삑삑이 지금.
아, 야.
저걸 보고 안 웃는다고?